기상청은 5월 3일 연휴 기간 날씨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날씨온 이하경입니다. 요즘 내리쬐는 햇볕과 살랑이는 바람에서 여름 향기가 조금씩 나는 것 같습니다. 5월은 계절의 여왕이라고도 하죠. 그만큼 활동하기 참 좋은 날씨라 그런지 기념일도 많고 곳곳에 다양한 행사가 가득합니다. 먼저 태안의 세계 튤립 축제, 담양 대나무 축제, 안산 국제 거리극 축제, 서울의 연등회 등은 어버이날인 일요일까지 진행되고요. 고양 국제꽃 박람회나 이천 도자기 축제 등 5월 말까지 펼쳐지는 행사도 있다고 하니까요. 연휴 동안 축제 나들이 즐겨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럼 날씨온 뉴스 시작합니다. 기상청은 어린이날 연휴 날씨 전망을 발표했습니다. 어린이날인 5일과 6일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금요일 낮에 대부분 그치겠고 이후로는 가끔 구름만 지나겠습니다.